안녕하세요. 저는 암호화폐 거래 분석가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스테이킹 채굴이 무엇인지 알아보려고 합니다. 스테이킹 채굴은 여러분이 보유한 토큰을 플랫폼에 예치하면 플랫폼이 여러분의 자산을 활용해 블록을 검증하고 생성하는 방식으로 자동으로 연간 최대 952%의 수익률을 얻을 수 있는 방법입니다. 전통적인 채굴 방식과 비교했을 때 스테이킹 채굴은 비용이 훨씬 적게 들고 환경에도 더 친화적이며 수익도 더욱 안정적입니다. 이 방식은 매우 간단하고 부담이 없으며 복잡한 조작이 전혀 필요하지 않습니다. 아직 스테이킹 채굴을 경험해보지 않으셨다면 오늘 제가 여러분과 함께 하나씩 따라해 보겠습니다. 지금부터 구체적인 절차를 시연해 드릴게요. 우선 SUSHI 공식 홈페이지에 접속해 봅시다. 이 플랫폼은 최상급 탈중앙화 거래소입니다. 스테이킹 채굴의 원리는 아주 단순합니다. 여러분의 토큰을 플랫폼에 예치하면 플랫폼은 그 토큰을 활용하여 네트워크 운영을 돕고 그에 대한 보상으로 수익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얻은 수익은 사용자에게 안정적인 형태로 제공되며 영상 아래 설명란에 플랫폼 링크와 자세한 절차를 첨부해 두었습니다. 이제 여러분의 탈중앙화 지갑을 연결합시다. 반드시 올바른 블록체인 네트워크에 연결되어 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사이트에 접속하면 SUSHI 공식 사이트에서 어떤 토큰이 스테이킹 가능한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제가 이 프로젝트에서 가장 흥미롭게 생각하는 부분은 원금과 수익을 언제든지 지갑으로 인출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자금의 안전성에 대해 걱정할 필요가 없고 최대 952%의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예를 들어 만약 당신이 1만 달러를 투자했다면 하루에 약 265달러의 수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는 정말 훌륭한 투자 기회이며 복잡한 조작이 전혀 필요 없다는 점에서 특히 초보자에게 적합합니다. 이 전체 과정은 이미 여러 차례 테스트를 거쳤고 사용하기 매우 간단합니다. 기술을 잘 몰라도 영상에 나온 절차대로 따라하기만 하면 누구나 쉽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제가 보유한 토큰은 현재 시가로 약 2만 달러 정도 되며 이 전부를 스테이킹에 예치하려고 합니다. 그렇게 하면 하루에 약 530달러의 수동 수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먼저 스테이킹 버튼을 클릭한 뒤 지갑에서 거래를 확인합니다. 거래가 지갑에서 확인되면 예치된 토큰의 총액이 내 잔액에 표시됩니다. 거래가 확인되었습니다. 이제 스테이킹 풀로 보낸 토큰 수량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언제든지 스테이킹을 해제할 수 있습니다. 해지 버튼을 클릭하면 토큰이 스테이킹 해제되고 원금과 수익이 즉시 지갑으로 반환됩니다. 현재 제 토큰은 전부 스테이킹된 상태입니다. 전체 과정을 보여드리기 위해 24시간 후에 수익을 다시 확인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에게는 24시간이 지났지만 화면 앞에 여러분에게는 단 몇 초였겠죠. 보시는 것처럼 지난 24시간 동안 스테이킹을 통해 토큰 수량이 늘어났습니다. 현재 시세로 약 540달러의 수익을 얻은 셈입니다. 이런 수동 수입은 정말 놀랍고 더 중요한 것은 수익과 원금 모두 언제든지 지갑으로 인출할 수 있어 매우 안전하다는 점입니다. 이상으로 스테이킹 채굴의 전체 절차를 안내해 드렸습니다. 이 간단한 과정을 통해 연간 최대 952%의 수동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은 참고용이며 투자 권유는 아닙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